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 라는 거는 x에 대한 항등식일 때, 자, 다음이 성립한대요. 자, 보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보면 여기 옆에 작은 글씨들이 다 무슨 수냐면 짝수들이야, 짝수들. 그러니까 짝수들이 남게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 봅시다. 자, 우선은 x 대신에, 자, x 대신에 1을 대입을 할 거야. 그러면 1 빼기 2 빼기 1의 10제곱은, 자, 우변이 이제 뭐가 되냐면 x가 1이니까 a 20제곱, a 19제곱, a 18제곱부터 해서, 자, 몇 개만 더 쓸게요. a2, a1, a0까지가 될 거예요. 다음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넣어봅시다. 그러면 1 더하기 2 마이너스 1의 10제곱은, 자, 차례대로 마이너스 1의 20제곱이고 마이너스 1의 19제곱이고 마이너스 1의 18제곱이니까 순서대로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반복되는 형태예요. a 20제곱 마이너스 a 19제곱 플러스 a 18제곱, 그다음 마이너스고, 짝수일 때는 플러스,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형태가 되는 거야. 홀수일 땐 마이너스, 짝수일 땐 플러스. 자, 이제는 짝수인 애만 남겨야 되니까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어떻게 할까요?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더해줍시다. 자, 그러면 좌변은 뭐 숫자가 나올 거고, 더했기 때문에 홀수 번째가 전부 다 없어지고 남는 애는 2에 뭐 a 20제곱, 20제곱이 아니죠. a 28, 20, 18부터 해서 a2, a0까지. 자, 좌변은 계산할 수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나머지 계산은 할 수 있죠.